예, 지오무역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있는 업체에서 중국 직구한 2kW 레이저 용접기를 저희 지오무역으로 보내주셔서 용접건 업그레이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chiller 상태부터 확인하였는데 상태가 아주 좋았습니다. SNA chiller라고 하는데 저희 지오무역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선호하는 chiller입니다. 이 기계의 제일 장점이라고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chiller 장착이라고 봅니다. 안쪽에 열 차단 아주 완벽하게 했습니다. 혹시라도 구독자님께서 직구하게 되면 chiller를 꼭 SNA chiller라고 선택해 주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물론 가격은 좀 비싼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 요 발전기 상태를 확인하는데 BWT라는 발전기인데 중국 발전기 브랜드 중에 조금 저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1kW 보급형에도 이 브랜드 발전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요 보면 없다고 표시되어 있는데 요 발전기는 와 아주 민감합니다.
습도가, 습도,
그래 일단 를 먼저 낮춰주고 그 다음 테스트 진행할 거인데, 요거 내 기존에 또 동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요 뒤에 CTA라는 요 가스 피팅이 있어요.
습도,
요거 알곤이나 뭐 질소 다 상관은 없어요. 한 3분에서 5분 이렇게 불어주면 요 떨어집니다.
습도가.
다시 말하지만 요 발전기는 온도와 아주 민감합니다. 그래서 요 chiller 선택할 때는 꼭 좋은 chiller를 선택하는 게 좋다는 뜻입니다. 물론 뭐 원가적으로 좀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습니다. 요 좀 발전기 상태가 문제 없다고요 나오는데 그 다음 절차로는 우리 요 출력 테스트를 할 건데, 그리고 이 기계도 보면 요 QBH를 현장에서 뽑아 가지고 뭐 확인했던 흔적이 좀 남아 있는데, 사실은 요거는 전문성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현장에서 빼다가 이 대형 사고 날 때 많습니다. 또 BWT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또 수리도 안 되는 발전기입니다. 요 출력은 1750 나왔습니다. 회사 제일 문제 됐던 부분은 요 전기 전장 부분인데 너무 원가 절약하려는 티가 확 났습니다. 사실 레이저 용접기는 전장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발전기, chiller, 용접 시스템은 똑같이 지정해서 조립하면 되지만 전장 부분은 많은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금방 제가 레이저 발전기는 온도와 아주 민감하다고 했는데 온도와 똑같이 중요한 것은 전기 고주파입니다. 고주파를 얼마나 잘 잡아주는가에 따라 용접 결과가 확 달라집니다.
예, 요 4T 철판으로 요 용접 테스트 할 건데 지금 BWT 2kg 갖고는 4T 철판이 한 개라고 봅니다. 만약 더 두꺼운 거 하다가 요 용접 요 빛이 요 투과 못하면 역광 맞는데 저 BWT는 역광에 조금 약한 부분입니다. 그래 알루미늄 같은 거는 BWT를 용접 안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보통 혼자서 작업하기 때문에 요 한 손으로 계속 찍다 나니까 요 동영상이 좀 이상하게 계속 흔들리고 하는데, 예, 뭐 요거 어떻게 보면 단점이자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요렇게 요것도 요렇게 준비 다 해놨는데 요 손님께서 와가지고 한번 교육받고 싶대 해가지고 이제 부산에서 올라오면 예, 그때 교육받고 그냥 싣고 가신다고 했습니다. 예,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지오무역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